포포톡툰.
은채야, 열심히 공부하는 와중에 미안한데 아빠가 너한테 할 말이 좀 있거든? 혹시 아빠한테 잠깐 시간 좀 내줄 수 있을까?
할 말? 뭔데?
음, 이 말을 들으면 은채가 어떻게 생각할지 아빠가 좀 걱정이긴 한데 이제 은채도 중학생이 됐으니 아빠를 이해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아휴, 아빠, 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뜸을 들여. 나 괜찮으니까 편하게 말해도 돼.
음, 은채도 알겠지만 엄마가 하늘나라 간 지도 벌써 칠 년째잖아?
그렇지. 나 유치원 다닐 때 사고가 났으니까. 그런데 그건 왜?
실은 아빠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 <laughs>
만나고 싶은 사람? 그럼 아빠가 연애를 한단 말이야?
그래, 맞아. 연애를 한 지는 일 년 조금 넘었고 이젠 그 사람이랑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 근데 그러기 전에 은채 생각이 어떤지 궁금해서. 은채는 아빠가 재혼하면 어떨 것 같아?
어떻긴 뭐가 어때? 나야 당연히 대환영이지.
어? 정말?
아빠가 재혼한다는 말은 드디어 나한테도 엄마가 생긴다는 말이잖아. 꿈에서만 그리던 엄마가 생기다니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걸?
은채가 이렇게 반기니까 아빠가 좀 당황스러운데? 아빠는 네가 싫어할까 봐 걱정이었거든.
싫어하긴 내가 왜 싫어해? 아빠, 나 벌써 중학생이야. 좋은 대학 가려면 지금부터 진짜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고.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엄마가 생긴다는 건 나한테도 너무 좋은 일이잖아? 나는 무조건 찬성이니까 내 생각하지 말고 아빠 마음 가는 대로 결정해. 아빠가 선택한 사람이라면 분명히 좋은 분일 거 아니야.
그래, 맞아. 정말 좋은 사람이야. 아빠한테도 잘하고 우리 은채도 무척 보고 싶어해.
정말? 그럼 빨리 소개해줘. 앞으로 내 엄마가 될 뿐인데 나도 빨리 보고 싶다. 그런데 어떻게 만난 건데?
응, 아빠 비서였는데 일 년 넘게 같이 일하다가 서로 좋은 감정이 생기는 바람에 그렇게 연인이 됐지 뭐. 아이고, 우리 딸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하려니까 쑥스럽다.
아니야, 아빠. 이런 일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너무 축하할 일이지. 아빠, 정말 축하해.
그래, 은채야. 축하해줘서 고맙다. 아빠가 최대한 빨리 날 잡아서 우리 은채한테도 소개해줄게. 여보, 나왔어.
네, 어서 와요. 오늘도 일하느라 수고 많았어요. 오늘 중동 바이어분들이랑 미팅 있었다고 했죠? 그쪽 조건이 무척 까다롭다던데 어떻게 일은 잘 됐어요?
어, 맞아. 상당히 큰 계약이었는데 생각보다 얘기가 잘 풀려서 마무리가 잘 됐어. 이제 다음 달부터 우리 회사 물건을 배에다 싣기만 하면 돼.
어머, 잘 됐네요. 그쪽 시장이 처음이 어렵지. 한번 개척되면 쭉쭉 진행되잖아요. 너무 축하해요, 여보. 당신 회사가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니까 나도 너무 좋네요.
이게 다 내조의 여왕 당신 덕분이지. 내 비서로 있을 때도 그렇게 싹싹하게 잘하더니만 내 아내가 돼서도 이렇게 잘해주니 내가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나랑 결혼해줘서 정말 고마워, 여보.
아이, 참 나 부끄럽게. 정 고마우면 뽀뽀라도 한번 해주시던가요? <laughs>
응? 그거야 백 번이라도 해줄 수 있지. 자, 이리 와. 아, 맞다. 근데 은채는 집에 없어?
네, 은채는 친구들이랑 시험 공부한다고 스터디 카페 갔어요. 이제 겨우 중학생 일 학년인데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하는지 내 딸이지만 정말 대단해요.
어? 방금 뭐라고 했어? 내 딸?
뭘 그렇게 놀란 표정을 지어요? 그럼 은채가 내 딸이지. 누구 딸이에요? 얼마 당신 내가 은채 생모가 아니라고 해서 우리 은채를 딸로 생각 안 하는 줄 알았어요?
아, 아니 그런 건 아니었는데 당신이 은채를 이렇게 빨리 진심으로 받아들일 줄은 몰랐지. 아무래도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아이고, 주책 없이 눈물이 핑 도네. 여보, 우리 은채를 친딸처럼 생각해주고 잘 챙겨줘서 정말 고마워. 앞으로 내가 더 잘할게.
아휴, 당신도 참. 내 딸 내가 챙기는데 고마울 게 어딨어요. 그런 말 말고 어서 씻고 와요. 당신 좋아하는 동태탕 끓여놨으니까.
그래, 알겠어. 얼른 씻고 올게. 어휴, 이게 무슨 냄새야? 이거 한약 냄새 아니야? 당신 뭐해? 혹시 한약 다려?
네, 냄새 많이 나죠? 그런데 조금 참아요. 요새 은채가 너무 허약한 것 같아서 내가 한약 좀 다리고 있거든요.
아이고, 이 사람아. 요새 누가 한약을 직접 다려 먹어. 그냥 한의원에서 지어오면 될걸.
그러면 정성이 부족하잖아요, 정성이. 내가 재료 하나하나 좋은 걸로 골라서 깨끗하게 손질한 다음 면보로 일일이 짜줘야 진짜 몸에 좋은 약이 나오는 거라고요.
누가 그걸 모르나? 그렇지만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하는 얘기지. 하여간 당신이 은채 생각하는 건 알아줘야 한다니까. 근데 여보, 은채 거 말고 내 건 없나? 나도 요새 몸이 좀 허한 것 같은데.
네? 당신이 먹는 영양제가 하루에 열두 개가 넘는데 무슨 또 한약이에요. 밤마다 기운 넘쳐서 <laughs> 나 잠도 못 자게 하는 거 보면 그런 것도 아니던데요, 뭘.
아, <laughs> 그런가? 아무튼 이제 우리 은채한테도 좋은 엄마가 생긴 것 같아서 내가 당신한테 참 고마워.
아, 내 딸 내가 챙기는데 그게 고마울 일이에요? 당신 행여나 은채 앞에서 그런 말 말아요. 요즘 사춘기 올 때라서 작은 것에도 예민할 시기란 말이에요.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내가 은채한테는 티 내지 않고 있을게.
학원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우리 딸 이제 와? 요새 시험 기간이라서 바쁘지?
아니, 괜찮아. 할만해.
에이, 오랜만에 우리 딸 얼굴 자세히 보니 얼굴이 많이 상했는데? 공부한다고 너무 무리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무리 시험 성적도 좋지만 건강 생각하면서 공부해야 한다. 알지? 아, 그리고 엄마가 한약 다려준 건 잘 먹고 있지?
어? 어, 잘 먹고 있지.
그래, 엄마가 일일이 약재 손질해가며 정성껏 다려준 거니까 빼먹지 말고 꼭 챙겨 먹어야 한다. 엄마가 은채 엄청 생각하는 거 알지?
응, 알지. 그래서 나도 새엄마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그래, 은채가 그렇게 생각해준다고 하니까 아빠 마음이 참 뿌듯하네. 아, 말 나온 김에 아빠가 뭐 하나 물어봐도 돼?
응, 물어봐.
은채한테 새엄마가 생긴 지도 벌써 한참 됐잖아. 아빠가 보기엔 새엄마가 은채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챙기는 것 같은데 은채는 새엄마를 어떻게 생각해?
새엄마? 당연히 좋지. 나한테 엄마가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새엄마 덕분에 공부에도 집중할 수 있고 새엄마가 있으니까 아빠 생각 덜 할 수도 있고 너무 좋지.
정말? 그래도 아빠 생각은 해줘도 되는데.
그럼 아빠는 어때? 아빠는 이제 아빠 옆에 늘 누군가 있다는 게 행복해?
그럼 당연히 행복하지. 내 옆에 날 사랑해주는 아내가 있다는 것도 행복하고 이제야 우리 가족이 완성된 것 같아서도 행복하고 이래저래 너무 행복하지.
그럼 됐어. 그래서 나도 행복해. <laughs>
그래, 은채야. 새엄마를 잘 받아줘서 너무 고맙다.
아빤 요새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기분이야.
음, 아빠. 요즘 아빠 표정이 정말 좋아 보여. 나도 마음이 놓여.
녀석도 참, 역시 우리 딸이 최고네.
여보, 그나저나 일전에 얘기한 영등포 아파트 매매는 서둘러야 하지 않겠어요? 지금 재개발 이야기도 슬슬 나오고 매매가 높아지기 전에 얼른 매수해야죠.
아, 그거? 내가 깜빡하고 있었네. 근데 당신이 받은 물건이니까 확실하겠지?
그럼요. 내가 잘 아는 이가 거긴 틀림없이 재개발될 거라고 했다니까요.
그래, 당신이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그럼 이번 주엔 내가 시간 내기가 어려우니까 다음 주 중에 물건이나 한번 보러 가자고.
네, 그래요. 괜히 고민하다 다른 사람이 채갈 수도 있으니 최대한 서두르자고요. 네, 여보. 지난번에 약속한 것처럼 이건 제 명의로 해주는 거 맞죠?
그럼 여태 내가 당신한테 해준 것도 하나 없는데 아파트 한 채쯤이야 뭐가 어렵겠어? 걱정하지 마.
고마워요, 여보. 내 이름으로 된 작은 아파트 하나 가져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당신 덕분에 소원 이루게 생겼네요. <laughs>
아이고, 우리 와이프 소원 한번 소박하네. 무튼 다음 주에 당신한테 선물할 아파트 보러 가자고.
사랑해요, 여보.
여보, 나왔어. 어휴, 아니 근데 무슨 옷을 이렇게 가득 담아놨나? 여보, 이 옷들은 다 뭐야?
아, 그거요? 헌옷들 좀 정리하려고 내놓은 거예요. 작아진 옷도 있고 낡은 옷도 있고 은채가 안 입는 옷들이 너무 많아서요.
아, 그래? 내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 은채가 부쩍부쩍 자라는 모양이네. 하긴 한창 자랄 나이니까 당신이 은채 새 옷 좀 사줘야겠어.
그런 건 내가 다 알아서 하니까 당신은 신경 쓰지 말고 일이나 열심히 하세요. 남자가 안 살림에 신경 쓰면 별일도 안 된다고요.
그런가? 알겠어, 알겠어. 당신이 어련히 알아서 하겠지. 근데 은채는 또 어디 갔어?
친구들이랑 공부한다고 나가서 아직 안 들어왔네요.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전화라도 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
걱정 마세요. 제가 아까 은채랑 통화했어요. 독서실에서 밤새 공부한다고 하니까 그러라고 했고요.
아, 그래? 아이고, 요즘 애들 정말 힘들겠다. 우리 은채가 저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거 보면 대견하면서도 안쓰럽게 보일 때가 있어. 요새 얼굴도 많이 상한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은채 건강에 각별히 신경 쓰잖아요. 당신은 은채 걱정 말고 회사 일에나 집중하세요. 당신이 먹여 살리는 직원이 몇 명이에요? 회사 대표가 딱 중심을 잡고 있어야 직원들이 신뢰를 갖고 열심히 일을 하죠.
그래, 그래, 알겠어. 당연히 그래야지. 암튼 당신 덕분에 내가 안심이 많이 돼. 고마워, 여보.
아, 새삼스레 뭘. 아, 그리고 돌아오는 토요일에 부동산이랑 약속 잡아놨으니까 잊지 마세요. 아셨죠?
그럼, 그럼.
아, 안녕하세요. 박은채 학생 아버님 되시죠? 저는 제 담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 그런데 어쩐 일로 저한테 전화를 다 주셨을까요?
예, 다른 게 아니라 은채 문제로 상의드릴 게 있어서 연락을 드렸는데 저한테는 아버님 전화번호밖에 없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렇습니까? 저희 은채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예, 이게 좀 민감한 사항이라서 아버님에게 먼저 의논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말입니다. 사실 얼마 전에 학교로 학생 건강검진 결과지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은채 건강에 문제가 좀 있는 걸로 나와서요.
네? 아니, 은채가요? 어, 어디가 안 좋은 겁니까?
일단 결과지상으로는 혈액염증 수치가 너무 높은 걸로 나왔습니다. 제가 병원에 따로 문의를 해보니까 독성 반응이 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염증 수치요? 아니 이제 겨우 중학생 일 학년짜리가 왜 염증 수치가 높은 걸까요?
혹시 복용하고 있는 약 같은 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일단 아버님께서 은채를 데리고 병원에 가셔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런데 아버님, 그것도 그거지만 요새 은채한테 무슨 일이 있나요?
네? 그건 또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희 은채 아무 문제 없는데요?
실은 은채가 몇 달 전부터 무척 달라져서 말입니다. 그렇게 밝고 활발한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낯빛도 어둡고 우울해 보이더군요. 제가 은채랑 상담도 해봤지만 아무 일도 없다는 말만 반복해서요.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지 않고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고 혼자 멍하니 창밖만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분명 무슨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마음속 얘기를 당최 꺼내지 않으니 담임으로서 걱정이 큽니다. 아버님, 제 말 흘려듣지 마시고 은채랑 진지하게 대화를 나눠보세요.
아니, 저희 애가 학교에서 그렇게 지낸단 말입니까? 저한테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선생님 말씀이 도저히 믿기지가 않네요. 아무튼 제가 은채랑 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가만히 있어봐. 이 녀석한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어? 이건 은채 일기장 아니야?
새엄마의 괴롭힘이 날이 갈수록 심해진다. 새엄마는 아빠가 있을 땐 말투와 눈빛이 천사지만 아빠가 없을 땐 백팔십 도 달라진다. 용돈을 아껴 쓰라며 빽 하고 소리를 지르거나 내가 아끼는 물건들을 허락도 없이 내다 버리기도 한다. 지난번엔 내가 아끼는 화장품을 모조리 버리더니 이번엔 내가 잘 입는 외출복들을 모두 버렸다고 말했다. 학생한텐 교복만 있으면 된다고 하면서 말이다. 며칠 전 아침엔 새엄마가 쥐고 있던 포크로 내 옆구리를 찌르며 자신한테 더 공손하게 굴라고 협박했다. 너무 무서워서 고개를 숙이고 얼른 등교하려고 했더니 대답하지 않는다며 뺨을 때렸다. 요새는 얼굴에 열꽃도 피고 기운도 없다. 새엄마가 지어준 한약을 먹고부터 더 그런 것 같다. 그렇다고 버릴 수도 없다. 새엄마가 눈을 부릅뜨고 한약을 먹는 걸 감시하니까 솔직히 난 새엄마가 무섭고 두렵다. 이런 새엄마랑 평생 같이 살아야 한다는 게 소름 끼치고 힘들다. 하지만 아빠가 행복하다니 어쩔 수 없다. 내가 조금만 참고 견디면 우리 아빠가 행복해질 수 있으니까.
아, 아니 이게 무슨...
어머, 당신 왜 회사에 있지 않고 집에 있어요? 벌써 퇴근했어요?
당신 잠깐 이리 와서 앉아봐. 나랑 얘기 좀 해.
아니, 당신답지 않게 왜 그렇게 무게를 잡아요? 무섭게.
당신 지금부터 나한테 솔직히 말해야 돼. 조금이라도 거짓말을 한다면 나 절대 참지 않을 거니까.
그러니까 왜 그러는데요?
당신 은채한테 손찌검했어?
네?
은채한테 윽박 지르고 물건 던지고 그것도 모자라 뺨도 때렸냐고?
누, 누가 그래요? 은채가 그래요?
나 알고 있으니까 얼른 말해. 은채를 친딸처럼 생각한다며. 그런 사람이 애한테 그런 짓을 해?
친딸처럼 생각하니까 그런 거예요. 애가 맨날 삐딱하니 엇나가기만 하니까 제대로 잡아주려고 그런 거라고요. 훈육 몰라요, 훈육?
뭐라고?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 무슨 훈육을 그런 식으로 해?
먹던 포크로 애 옆구리 찌르는 게 훈육이야? 당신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휴, 그 여우 같은 기집애가 지 아빠한테 쪼르르 가서 다 일러바쳤구만. 당신이 몰라서 그렇지 지금 제대로 잡지 않으면 애 장래 망치는 거예요. 내가 애 장래를 위해서 그런 거지 미워서 그랬겠냐고요.
당신한테 정말 실망이다. 우리 은채 친딸처럼 예뻐해주고 사랑해주는 줄 알았는데 내 앞에서만 그런 척하고 뒤로는 애를 못살게 굴었던 거야? 어떻게 사람이 이래? 도대체 왜 그랬냐고?
아니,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내 입장도 생각해 달라고요. 나도 엄마잖아요. 엄마가 자식 가르치느라 때릴 수도 있지 뭘 그런 거 가지고 이 야단이에요? 네?
됐어. 더 이상 당신이랑 얘기하고 싶지 않아. 아무래도 내가 여태 당신을 잘못한 것 같구만.
여보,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애 교육은 나한테 맡기기로 했잖아요. 야, 몇 대 때렸다고 정색하면 내가 당황스럽잖아요.
뭐? 뺨 몇 대? 이 사람아, 아내 잃고 애지중지 키운 귀한 내 딸이야. 그런 딸을 누구 마음대로 때리라고 했어? 나 절대 이대로 안 넘어가. 각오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야.
알았어요. 내가 미안해요. 내가 미안하니까 진정 좀 하세요. 네?
시끄러워. 듣기도 싫고 보기도 싫으니까 당장 짐 싸. 친정에 가있든 모텔에 가있든 내가 연락할 때까지 내 집에서 나가라고.
네? 아, 아니, 여보!
전 딸의 일기장을 보기 전까진 바보같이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제 행복에만 집중하느라 딸애가 얼마나 아픈지 또 얼마나 상처를 받고 있는지 조금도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어요. 알고 보니 재혼녀는 딸애를 지속적이고 악질적으로 괴롭히고 있었고 딸애는 제 행복을 지켜준다는 마음으로 입을 꾹 다물고 참았다고 하더군요. 그 여자가 딸애에게 다려준 한약도 몸에 열이 많은 딸애의 체질과 전혀 맞지 않는 약재로만 달인 거라서 딸애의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전 그 여자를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혼은 당연했고 딸애를 학대한 것에 대한 법적 책임도 물었어요. 지루한 법적 공방 끝에 결국 그 여자는 실형을 선고받았고 행여나 딸애가 죄책감을 가질까봐 제 진심을 몇 번이고 설명했습니다. 재산만 노리고 접근한 여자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한 제 불찰 때문에 딸애에게 큰 상처를 주고 말았습니다. 전 딸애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빌었고 앞으로 우리 딸애만 바라보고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소중하고 착한 우리 딸, 빨리 상처가 아물길 간절히 바라고 있네요.